자, 여러분들 여기 어딘지 아시나요? 여기 그 유명하다는 광안리입니다. 광안리. 저기 바로 앞에 있는 게 부산항대교고, 저쪽에 부자들이 사는 집이고, 그 다음에 이쪽은 단지들이에요. 저희 한번 저쪽으로 한번 걸어볼게요. 어디로 걸어야 돼?
어디 갈래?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풍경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날씨도 화창하니 좋네요. 요런 건 명장면을 딱 남겨놔야지. 찰칵. 여기는 마린시티.
야, 저 바다 보여.
어, 이쪽으로 건너야지. 형은 무단횡단하고 있어요.
아니야.
무단횡단. 저기 한번 가까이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그 영화 장소라고 해야 되나? 형, 우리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 진짜 끝에서부터 저기까지 한번 가보자.
여기서 쭉 찍어야겠다.
여러분들 한번 풍경, 아우, 잡아줘. 여러분들 한번 풍경 보세요.
형이 다 이렇게 올렸어.
어, 아니야. 물에 빠뜨릴 것 같아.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저기 멀리 있는 곳은. 얼굴 모자이크. 멋지쥬?
야, 진짜.
형아는 틱톡을 찍는답니다. 한번 보시죠.
아, 하지 말라고. 아, 하지 말라고. 딱 죽어. 뭐. 아, 족같다. 너무 좀 쪽팔리는데.
쪽팔리면 그럼 왜 해? 여러분들 한번 그림 한번 감상해 보실게요.
윤우야, 뭐 먹으러 갈래?
뭐? 형아, 돈 없잖아.
아, 윤, 안 들고 왔지, 너. 아, 나도 안 들고 왔는데. 그냥 가자, 윤. 그래, 저기 가자.
어, 부산? 우리가 어디 남이가?
윤, 빨리 와.
나 지금 촬영하고 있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빵 올려드릴게요. 어!
윤우야, 가자.
따가 맞게 이렇게 아, 좋네요. 이렇게 큰 그 길에 사람이 한두 명밖에 없다니. 저기 어선 있네요. 한번 확대시켜드리면. 그리고 저긴 요트. 형아, 해운대 봤지?
응, 형은 광안리밖에 안 가봤지.
요거 해운대.
아.
이 사람 아시는 분? 이 사람. 마음이 라는 영화도 있고, 그다음에 그녀의 아직 뭐라고 적혀져 있는 건지 모르겠고, 친구.
야, 여기 편의점이 없는데?
편의점 저기 있어.
어디?
자, 영화 촬영장 한번 보실게요. 봐봐요. 여기가 센텀시티 벡스코역이거든요. 여기서 동해선으로 갈아탈 수가 있어요.
이거 편의점이
저기 경찰 보트가 보이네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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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I'm sorry, 해운대는 참 큰 것 같네요. 자, 여러분들 한번 풍경을 한번 보실게요. 형 어디가?
윤우야, 차 온다, 빨리.
저기 어딘지 아시는 분들 있나요? 저기 학교 저기.
야, 내일 한국이랑 그런 게 없나?
어?
여기 신호등이 왜 없느냐?
몰라.
와, 바람 많이 분다.
여러분 어때요? 해운대. 자, 오늘의 해운대 일상은 여기.